국정원 문제에 대해서 실천을 하고 투쟁을 해왔고요.
이한열 실천단 회원입니다.
촛불 집회에서 수많은 촛불들, 수많은 촛불 앞에서 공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7.27 정전협정 60주년을 맞아서 저희 이한열 실천단 학생들이 남북의 평화협정 체결을 위해서 평화기행을 다녀오기도 했었고요. 지난 8월 9, 10, 11일에는 서울 지역 자주통일선봉대와 함께 결합해서 우리나라의 자주통일과 평화협정 체결을 위해서 외치고 또 함께 국정원 문제 해결을 위해서 실천하고 투쟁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서울 지역 자주통일선봉대가 끝나기가 무섭게 지금 다시 이 촛불에 와 있는데요. 여기 이한열 실천단 대학생들 많이 와 계시죠? 네, 계세요. 네. 6월 말부터 저희가 지금 오늘까지 정말 쉴 틈 없이 바쁘게 투쟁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한열 실천단 대학생들 열심히 투쟁하고 실천하니까 좋으시죠? 네, 좋으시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더 많은 것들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촛불은 저희 이한열 실천단에서 기획하고 준비한 촛불 집회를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촛불에도 많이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리 촛불을 많이 들고 촛불 집회에 나와도 언론에서 방송을 해주지 않고 언론에서 기사를 내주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비판하고자 KBS, MBC, SBS 앞에서 좀 퍼포먼스를 진행하고 그런 것들을 영상으로 좀 만들어서 영상을 틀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8월 14일, 15일에 이제 8.15 대회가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8월 14일 집회에도 저희가 또 이한열 실천단이 공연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한열 실천단 공연하는 거 꼭 알아주시고 8.15 대회까지 꼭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노래를 공연을 하나 할 노래 제목은 안녕하세요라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이렇게 촛불을 들고 국정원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 남북의 자주적인 통일을 위해서 외치는 사람들 계속해서 만나면서 같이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할 수 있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노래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